6월 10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12절로 16절 말씀. 요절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일상의 영성을 주시는 성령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불완전하고 문제가 많은 세상이기에 사람들은 특별한 것을 원하고 거기에 빠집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특별하다거나 대단한 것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차별이나 차등, 우열이나 비교가 없고 하나님 안에서 모두가 선하고 아름다우며 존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이 꼭 1등 해야 하거나 다른 사람보다 우월해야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끝없이 비교와 경쟁, 욕망과 최고라는 속삭임으로 우리를 흔들며 혼란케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현혹되면 노예가 되고 불안하며 비참한 삶으로 내몰립니다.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 태어난 게 아니라 태어난 게 성공입니다. 하나님은 인류 역사에 단 하나밖에 없는 나를 만드셨고 우리 모두를 지으셨습니다. 특별하거나 대단하다는 세상의 유혹과 속임수에 빠질 수 없습니다. 내가 특별한 것이고 내 인생과 삶이 천하보다 귀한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십니다. 모든 죄의 마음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어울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일상의 영성으로 충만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주어지는 시간은 우리 생애의 새로운 날입니다. 그 일상의 삶이 마침내 사람을 변화시키고 성령의 능력 안에서 특별한 주님의 역사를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도 일상의 영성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숨을 쉬고 일상을 살게 하시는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